오늘 하나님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찾아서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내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안식일에 예수님이 회당에서, 그것도 회당에서 손마른 자의 병을 고치시는 것을 갖다 봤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를 쳐다보는 가운데서 특별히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첫 절 말씀에서 바리새인들은 이런 예수님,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을 훑어먹어도 가만 계시고 또 괜찮다고 하시고 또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은 안식일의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이런 말씀을 듣고 화가 나서 자기네들 알고 있는 율법을 범하는 것으로 알고 화가 나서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예수를 이, 이 자를 죽여야 할 텐데 꼭 죽여야 되겠는데 어떻게 죽일까를 갖다가 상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예수님을 반대하는 거의 이제 절정으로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십일 장부터 시작해서 십이 장 초까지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계속 봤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는 사람들, 비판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는 무시하고 듣지도 않는 사람들, 그 다음에 십이 장 들어와서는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봤습니다. 아, 이 예수님, 예수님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행하시는가를 갖다 보면은 대강 예수님은 다투고 싸우시는 것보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물러나십니다. 그리고 그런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하신, 자신이 하신 일을 그렇게 나가서 광고하지 말고 조용히 있으라고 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저번에 누가복음에서 본 것 같이 거라사의 그 귀신 들린 자, 이런 사람 같이 그 동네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혀 전해지지 않았고 반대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데서는 가서 전파하라고 얘기하시지만은 대부분 갈릴리 지방에서는 나가서 딴 사람에게 얘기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십오 장, 십육 장, 아, 십오 절, 십육 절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아멘. 자, 이렇게 예수님이 반대를 대해서 어떻게 하신다 하는 것을 갖다가 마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반대에 대해서 십일 장에서 십이 장 여기까지 다 설명하고 나서, 그렇죠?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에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나심, 준비하심, 또 그리고 가르치심, 산상설교에서 받고, 그 다음에 이적을 행하시고 여러 가지 병을 고치시고 귀신 쫓아내는 것 다 보셨고, 어, 십 장에 들어와서는 제자를 보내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 여기까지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들에 대한 비판과 반대와 이 모든 평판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마태는 이제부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떤 자세로 사역을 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 비판하는 자들은 어떤 심판을 받을 것인가, 정말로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가족들은 누구신가, 이런 것을 이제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정말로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하면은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역을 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 어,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이따가 보겠지만은 먼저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이 말씀이 인용하고 있는 이사야서 사십이 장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천십칠 페이지, 구약성경 천십칠 페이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서 우리가 본 말씀하고 얼마나 비슷한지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십칠 페이지 같이 찾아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약간 다릅니다. 그죠? 약간 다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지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잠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라고 이사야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받아서 인용해서 이제 십팔 절부터, 십칠 절 십팔 절부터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갖다가 우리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아멘. 금방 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런데 여기서 보라, 내가 택한 종 그랬는데, 종, 우리는 예수님 알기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왜 택한 종이라고 생각, 말했을까? 이것은 이제 번역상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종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원래 파이스라고, 파이디온이라는 말이 이제 근거한 그 계열의 말입니다. 파이스라는 말인데, 파이스라는 말에는 종, servant라는 뜻도 있지만은 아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차일드라는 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다르게 번역을 하면은 보라, 내가 택한 아이, 내 아이입니다. 내 아이. 누굴까요? 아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가 내 마음에 기뻐하고 사랑하는 자. 기뻐하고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마음속으로부터 기뻐하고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메시아, 즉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사랑하시는 아들이다 얘기입니다. 이 말은 성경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보라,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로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그런 말씀이 들리셨죠. 그죠? 그래서 이 말은 그렇게 다 통하는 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메시아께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는 분이고 하나님의 영을 공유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는데 예수님 메시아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같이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이것을 우리가 이제 종말에 있을 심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 이사야서에서는 심판이라 안 그러고 뭐라 그랬는가 하면 세상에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심판이라는 단어도 정의라는 단어하고 같이 맞물려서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의를 이방에 세우는 자, 즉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를 이방에까지 세우는 사람이다, 세우는 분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서 우리가 보는 메시아, 그리스도 또는 우리가 아는 예수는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아들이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과 같은 분이고, 심판, 곧 정의를 이방에까지 세워서 모든 이방인들까지 믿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리스도께서는 대단한 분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기뻐하고 사랑하시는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영을 공유하고 있는 분이시고, 이방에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이방 모든 사람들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은 참 대단하신 분이고 위대하신 분이다. 그죠? 우리가 예수님 찬양할 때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하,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주 예수님 그러는데 위대하고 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얼마든지 뻐겨도 좋고 얼마든지 큰 소리로 소리쳐도 좋습니다. 우리 일반 세상에서, 우리 일반 세상에서는 이렇게 위대하고 강한 사람은 큰 소리를 냅니다. 그죠? 별 볼 일 없는 사람은 목소리가 이렇게 찾아 들어가고, 위대한 사람, 아주 크고 힘 있는 사람은 아주 목소리를 크게 냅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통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도 당연히 목소리를 크게 내시고 모든 사람을 질책하시고 모든 사람 꾸짖으시고, 그죠? 잘한 사람을 갖다 칭찬하시고 잘못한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내버리시고 하실 권리가 다 있으신 분이라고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대하고 강하신 예수님이, 메시아가 어떻게 행동하시는가? 어떻게 행동하시는가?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아멘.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이사야서에서는 뭐라 그랬는가 하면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외치지 아니하며.
자기 주장을 큰 소리로 말하지 않습니다. 들레지도 아니하리. 들레지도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들레지도 보통 쓰는 말입니까? 우리가? 안 쓰죠. 그죠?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번역이 훨씬 나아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비슷한 소리입니다. 다투지도 외치지도 아니하고 남과 다투지도 아니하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습니다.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습니다. 조용조용하게 조용조용하게 얘기하십니다. 그런다고 말을 안 하시는 건 아닙니다. 이방에까지 정의를 갖다 세우시는 분이니까 말씀은 하실 겁니다. 하시지만은 소리 크게 외쳐서 꾸짖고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참 우리가 예수님 보고 본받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내가 뭐 조금만 잘났다고 생각하면 소리치기 일수입니다. 내가 조금만 윗자리에 앉았다고 생각하면 밑에 사람 꾸짖기 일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으시다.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사랑하는 아들이면서 하나님 자신이면서 이방 사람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분이면서도 어떻게 하십니까? 외치지도 아니하시고 다투지도 아니하시고 크게 소리 내지도 아니하시고 어느 정도로 소리를 내지 아니하시는가? 십구 절 마지막에 보시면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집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면은 길 가는 사람, 그 집 옆을 지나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 우리 옛말에 그 뭡니까? 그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 말소리가, 웃음소리가 어디를 담을 넘어가지 않는다 그랬죠. 담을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조신하고 현숙한 여인으로 우리가 옛날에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현숙한 여인같이 예수님도 그 말씀이 얼마나 조용조용하신지, 소리를 지르지 않으시는지, 또 꾸짖지 않으시는지 그 소리가 담을 넘어가지 않는다. 거리에 들리지 않는다. 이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이거 해보니까 참 힘들더라고요. 참 힘들어요. 보통 때는 괜찮아요. 보통 때는 조용조용하게 우리가 다 얘기해요. 다 얘기하는데 조금만 기쁜 일이 있으면은 하하하 소리가 막 커지기 시작해요. 조금만 화가 나면은, 그죠? 다른 사람하고 다투기 시작하면은 목소리가 다 옥타브가 높아지잖아요. 높아져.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 방 밖에 있는 사람한테까지 얘기가 다 들려요. 말소리가 담을 넘어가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말소리가 담도 넘어가지 않을까? 어떻게 이렇게 온유하고 조용조용할까? 그죠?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지 않고 큰 소리로 전혀 다투지 않을까? 이 온유, 이 온유를 우리가 예수님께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셨는가 하면은 우리가 저번에 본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랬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공부하면서 계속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제가 반복하고 있는 어떻게 심령이 가난해지면은 그렇게 된다. 심령이 가난해지면 그렇게 된다. 나는 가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나한테 아무리 화를 내시든지 어떻게 하시더라도, 그죠? 나는 화가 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내가 한 일이 어떤 아주 좋은 결과를 내고 다 잘 됐더라도 그것은 결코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누가 했습니까? 주님이 도와주신 겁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신 겁니다. 나 칭찬하지 마세요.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상에 오셔서 항상 어떻게 행동하셨습니까? 내 하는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시켜서 하신 것이고 나는 아버지 뜻대로 한다. 나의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이루어주신 것이다 라고 다 아버지께로 다 미십니다. 스스로 무엇을 하신 일이 있다고 얘기를 안 하셨어요. 내가 한 일이 하나도 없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엄청난 일을 하셨으면서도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오직 아버지께서 시켜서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때야 될까요? 우리는 말할 것도 없이, 말할 것도 없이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제가 한 일이 아닙니다. 아버지께서 하신 일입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신 겁니다. 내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하신 분이다 라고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그런 아주 온유하고 심령이 가난하시고 겸손한 예수님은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실까요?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십니까? 우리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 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아멘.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참 이 말씀은 정말로 감동적인 말씀입니다.
갈대는 옛날에 갈대 또는 파피루스 같은 거는 어떻게 썼습니까? 주로 쓰인 것이 자로 쓰였습니다. 자로 쓰였다고 합니다. 캐논 그래가지고 뭘 재는 거 있잖아요. 길이를 재는 것. 이것을 쓰든지 아니면은 상당히 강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팡이로 썼대요. 꺾어서 썼는데 갈대가 그런 지팡이로 쓰거나 자로 쓰는 것이 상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연해져 가지고 중간에 우리 보죠. 그죠? 대나무 가지고 뭐 치다 보면 중간에 너덜너덜해져 가지고 완전히 꺾어지진 않았는데 완전히 휘청휘청해요. 그죠? 휘청휘청하면은 이걸 지팡이로 쓸 수 있겠습니까? 지팡이로 쓰다가는 손에 가시만 다 찔릴 거예요. 짚다가 구부러져 가지고, 짚다가 구부러져 가지고 쓰지도 못할 거예요. 자를 쓰면은 자가 온전하지가 않아요. 길이를 제대로 잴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내부가 갈대가 상하거나 터지면은 전혀 쓸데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버리고 새 것으로 장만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갈대도 꺾지 아니하신다. 꺾어서 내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이, 이것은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있는데 정말로 그 쓸모에, 쓸모에 합당하지 않게 이미 다 망가져버린 사람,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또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한다. 무슨 얘기입니까? 심지는 뭐예요? 옛날 등잔 심지는 굵은 실을 갖다 꽈가지고 만들죠. 그죠? 그래서 그 심지 자체만 태우면은 심지는 금방 타버려요. 타버리는데 이것을 기름에 담가 놓기 때문에 심지가 기름을 빨아올려서 심지가 타는 게 아니라, 실이 타는 게 아니라 기름이 타게 만듭니다. 심지가 타기 전에 약간씩 끓르죠. 하지만은 밑에 기름이 많이 있는 동안은 심지는 타지 않습니다. 그런데 혹시 주인이 깜빡 잊고 기름을 갖다 채워주는 걸 잊었다. 그리고 불을 켜놨다. 어떻게 될까요? 기름 다 빨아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탈 기름이 없으면 뭐가 탑니까? 심지 자체가 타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있으면은 깜빡깜빡 해가지고 불이 다 꺼져갑니다. 그죠? 이 꺼져가는 심지라는 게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 심지 이제 쓸 수 있을까요? 더 이상은 못 씁니다. 새 심지로 갈아치워야 됩니다. 갈아치워야 되는데 이런 심지조차도 예수께서는 끄지 아니하신다. 언제까지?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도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참으시면서 기다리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왠가 하면은 우리 인간들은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 다 상한 갈대입니다. 성한 갈대가 어디 있습니까? 로마서에서 얘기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둘러보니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그랬어요. 이 말씀은 뭔가 하면은 모든 사람이 다 상한 갈대이다. 모든 사람이 다 상한 갈대이다. 심지 모든 사람이 다 꺼져가는 심지이다 같은 사람. 이 죄 많은 우리들을 정말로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 완전히 끌려 쓸모없는 심지 같은 우리들, 다 타버린 우리 같은 사람도 예수님은 심판으로 바로 보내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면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 누구한테로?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희가 비록 그렇게 죄를 많이 짓고 또 패역하였지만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내 보혈의 공로로, 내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고 너희를 쉬게 하고 구원하여 주겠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상한 갈대 같은 사람, 다 타버린 심지 같은 사람을 갖다가 더 귀히 여기셔요. 왜? 스스로가 세상이 보기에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생각 안 하고 자신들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예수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님께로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십일 장, 십이 장 초두에서 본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또는 가버나움과 고라신에 있는 사람들 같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심판에 처해질 사람들, 마지막 날에 정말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못하게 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귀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같은 심지 같은 심령을 가진 사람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왜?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슬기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아이 같은 사람들입니다. 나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줄 모릅니다. 저한테 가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해 주시옵소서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귀히 여기시고 정말로 오랫동안 참아주면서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각에는, 우리 인간들의 생각에, 아니 우리 일반적인 생각에, 아, 저 사람은 이제 끝난 사람이야. 그죠? 나이도 들고 병도 들고 그죠? 가진 것도 없고 뭐 보니까 이런 저 사람 끝난 사람, 저 사람 완전 가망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아, 이제 내 인생은 끝났어. 젊은 사람들은 그러지 않을 거예요. 나이 든 분들 중에, 나이 든 분들 중에 정말로 이룬 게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경우에는 참 그런 생각할 수가 많이 있습니다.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군 하고 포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바로 누군가 하면은 수많은 상한 갈대 같고 타서 비틀어진 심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고 있습니다. 주님이 쓰시는 사람들, 주님의 사역자들이 주는 사랑과 주의 사랑과 격려와 도움으로써 그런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뛰어난 리더가 되는 사람, 쓸모 있는 사람, 뛰어난 리더가 되는 것을 우리는 이 시대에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제 주위에도 많습니다. 꼭 나이 든 사람만이 아니라 청년들이라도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서 배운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정말 완전히 망가져서 떠돌고 길거리에서 떠돌고 있는 청년들, 이런 청년들도, 청년들도 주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로 임하시면은, 임하시면은 얼마든지 이 세상에 엄청난 큰 리더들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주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사람의 인생도 결코 끝난 인생은 없습니다. 쓸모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면은 이제부터 새로 시작이고 다 주 안에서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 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그들에게 부어줘야지 다른 사람이 할 사람이 없습니다. 혹시 주위에, 혹시 주위에 이렇게 상한 갈대 같은 사람들, 꺼져가는 심지 같은 그런 사람들을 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초청하기 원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누구를 초청하셨습니까? 세상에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이 아니라 아이 같은 사람들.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뭐라 그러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런 사람들을 보시면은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소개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시고 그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십시오. 그 사람들을 격려해 주시고 주님 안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인생 살아가다 보면은 어떤 악한 환경에 놓이게 될지 모릅니다. 삶의 절벽에 놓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떤 절벽을 만나더라도, 어떤 정말 새카만 구덩이에 캄팡 빠지더라도 결코 단념하거나 낭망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새로워지고 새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그러시잖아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절대로 끄지 아니하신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게 낭망한 듯이 보이는 지체들이 있으면은 서로 격려하면서 같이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 보혈의 공로로 상한 갈대 같은 우리가 다시 튼튼한 갈대가 되고 쓸모있는 갈대가 되고 타버린 심지가 다시 새로워지는, 인간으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새카맣게 타버린 심지들이 다시 새롭게 되겠습니까? 하지만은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가 상한 갈대 같은 느낌을 느끼고 다 타버린 심지 같은 느낌이 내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 우리가 결코 낭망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도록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모두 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다 상한 갈대 같고 다 꺼져가는 심지, 타버린 심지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하여 주시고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다 새롭게 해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항상 이 세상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한 이 세상에 있는 그 불쌍한 영혼들 구하여서 우리와 같이 예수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